아우, 이거 지금 뭐, 뭐 주려고 그러네요.
네, 알파카입니다. 중국의 한 동물원에서 한 여성이 이빨로 당근을 잘라서 담장 안에 있는 알파카한테 건네주려고 하고 있는데요. 갈색 알파카가 당근을 먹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때 갑자기 흰색 알파카가 여성에게 침을 뱉습니다.
음. 뭐, 와. 에이, 퇴! 어.
맞습니다.
어.
네, 어, 침을 뱉었는데요. 큰 당근을 다 먹고 싶었는데 잘라줘서 화가 났는 건지 모르겠는데 흰색 알파카가 침을 뱉자 여성은 침을 피하고 재빨리 옆으로 도망칩니다.
이야.
알파카가 침을 뱉는 이유는 보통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화가 났다는 의미라고 하는데요. 알파카한테 먹이를 줄 때는 장난을 치거나 먹이를 줬다 빼앗는 장난을 치면 침을 뱉는 경우가 많으니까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. 저 여성도 처음에는 당근을 주려다가 크기가 너무 크니까 잘라서 주려고 아마 입으로 가져갔던 것 같은데 알파카가 이를 오해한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침을 뱉는 게 쟤네들도 이제 화가 났을 때 그런 행동을 한다는 거죠?
맞습니다. 네, 알파카한테는 아예 먹이를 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
어. 어, 알겠습니다.
네.